씻어서 입에 넣을 때 살이 생겼어요.
아주머니, 이거 뭘 먹고 다 2만 원.
예? 이거 3만 원짜리 들었는데. 홍삼 있는 거.
자, 이거 씻어드려. 자, 속구리 맞춰가지고.
홍삼 있어가지고. 홍삼 있는 거 3만 원이고, 요건 2만 원, 만 원이고.
아, 그렇죠, 그죠?
먹어야 돼.
아이고, 참.
가격 차이가.
좋은데 욕보십니다. 예, 댁은 어디세요?
어디서 오셨어요?
아니, 지금 댁은 어디세요?
아, 우리 용호 일동에 살고
제주도.
영호에 또.
본적은 제주도예요.
아이고, 제주도에서 부산으로 시집 오셨구나.
아니, 아저씨 직장 따라.
아저씨가 직장 따라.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도 용호동 살아요.
아, 그래요?
예, 메트로.
어디 메트로요?
<laughs> 용호 동문이다, 그죠?
예, 예.
할머니는 어디 살아요?
우리도 용호동.
용호동. 아니, 매일 이렇게 나오시는 거예요?
아니, 비 오고 바람 분 날은 안 하고.
예. 나오신 날만 따로. 예.
여기까지 드려.
요거까지
아니, 이거만 하면 돼요. 비 오는 날 안 오고.
비 오고 바람 분 날은 안 하고 이제 요거까지 다 돼.
네. 아,
일기 좋을 때는 하고 내일은 보름이라서 놀고.
아, 맞아. 보름이잖아, 그죠?
예.
아,
음력설에는 이랑 치고 생일날은 계속 합니다.
고등도 샀어요,
초장 좀
그러지, 그죠, 그래.
여기는 초장이 없어요.
그냥
예.
예, 짭짤합니다.
그래도 좀, 손님들 많이 좀 오십니까?
이렇게.
예.
아, 그래요, 그래요. 아이고, 아이고, 맛있겠다.
아이고,
아이고.
자, 요거 다시 씻어주세요.
예.
자, 장박사님, 이게 더 맛있겠어요.
예, 홍삼이 무조건 맛있고. 또 여기는 해녀들이 직접 따온 거라서 완전 100%예요.
제가 먹을까요?
여기는 따오지 않으면 작업을 장사 안 하거든요. 일단 작업을 해야만 장사.
아, 맛있네.
요 고동 사세요.
아니, 이거 다 직접 들어가셔서 따오신 거잖아.
예, 직접 다. 예, 예, 예.
오전에 들어가고 12시에 나오고 그래.
아이고. 아니, 굉장히 너무 싱싱해서.
각자. 여기는
근데 바다 물이 찼겠다, 그죠?
예, 지금은 잡아가지고.
뭐 초장도 필요 없이 바로 먹어도 되는 맛있네. 너무 싱싱해서.
포장 오히려 맛없는 포장보다는 오히려 이게 더 나아요.
그러니까, 예. 좋다.
한번 잡아보세요.